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시편 23편을 중심으로 은혜를 나눕니다. 이어령 박사는 짧은 이야기 긴 생각이라는 책에서 양치기 리더십이라고 하는 내용을 소개합니다. 이어령 박사는 양치기, 즉 목자가 양떼를 모는 방법을 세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첫째는 목자가 앞장서서 가는 방법입니다. 푸른 초원을 향하여 선두에서 목자가 길을 인도하면 양떼들은 그 뒤를 따릅니다. 양떼 앞에서 가는 목자는 인도자입니다. 목자가 손에 든 지팡이는 방향을 가리키는 화살표이며 어둠을 밝혀주는 횃불과 같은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 목자가 양떼를 모으는 방법은, 둘째는 목자가 뒤에서 가는 방법입니다. 양떼의 본능인 식욕에 양을 맡겨두면 스스로 풀이 있는 곳으로 향하게 됩니다. 굳이 앞에서 인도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풀냄새를 맡으며 양이 풀 있는 곳으로 자연스럽게 알아서 간다는 것입니다. 목자는 양들 뒤에 따라가다가 뒤처지거나 길 잃은 양을 지켜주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양떼를 앞세우고 뒤를 따르는 목자는 양떼를 인정하고 양떼를 존중하는 목자입니다. 그러다가 위험한 상황을 만나면 양떼는 안전하게 보호하는 게 목자의 임무입니다. 이때 목자의 손에 들린 지팡이는 이 보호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목자가 양떼를 모으는 방법 세 번째는 양떼의 한가운데 서서 행동하는 방법입니다. 인도자도 관리자도 아닌 동행자로서 양과 어우러져 초원을 다니고 함께 머무르고 함께 자고 함께 있는 것입니다. 이때 목자의 지팡이는 소통을 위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목자가 양떼가 앞서가든지 뒤에 가든지 함께 가든지 이때 목자는 양과 일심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고대 이스라엘의 목축 문화를 보면 양떼 속에 함께 이렇게 이동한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밤을 새울 때 임시 우리를 만들고 그 속에서 양과 함께 밤을 지낸 목자들의 이야기가 많이 나오게 됩니다. 목자는 양떼 가운데에서 양들의 눈빛을 읽게 되고 양들의 냄새를 맡게 되고 양들의 울음소리를 듣게 되면서 함께 그들과 움직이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100마리의 양이 있어도 1000마리의 양이 있어도 양들은 모두 자기 곁에 목자가 있는 것처럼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이 고백하는 목자이신 하나님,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꼭 이렇게 하나님이 어느 때 어느 곳 어느에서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느끼는 이 하나님의 모습과도 같은 것입니다.
언제 어디선지 하나님을 느끼는 모습이죠. 시편 23편은 다윗이 고난과 투쟁의 시절을 다 보내고 평화를 구가하던 말년에 지은 찬양시입니다. 푸른 초장과 맑은 물가로 양들을 인도하던 목동들을 그런 시절, 자신이 그 양들을 치던 시절을 회상하면서 목자가 되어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영원한 복을 확신하고 있는 모습이 시편 23편의 내용입니다. 특히 1절에서 고백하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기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목자이신 하나님 안에서 양인 성도가 누리는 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목자라는 단어에는 여호와께서 목자가 양을 돌보고 먹이듯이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양육하신다라는 뜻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 우리 인생들의 삶을 풍성하게 만드시는 목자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목자이시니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며 풍성한 꼴을 먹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목자이시니 우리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어 평안과 안식으로 쉼을 허락하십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가 되시면 첫째, 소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주기적으로 우울증에 시달리면서 연중 한두 달은 어둡고 침침한 런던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스펄전은 프랑스 남쪽 리비아 해안 도시에서 요양을 하면서 성도에게 보낸 편지에 다음과 같이 호소하였습니다. 나는 완전히 부서진 질그릇처럼 느낍니다. 많은 밤을 잠자지 못하며 낮에도 눈물을 흘리며 지내고 있습니다. 신앙의 위인들은 이러한 고통 가운데 영혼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였습니다. 그 신앙의 위인들이 위대한 설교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에 대한 민감한 감수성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이런 연약함을 알았기에 동일하게 연약함을 가진 사람들을 도울 수가 있었습니다. 동병상련이라 그러죠. 내가 아파본 사람이 아픈 사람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의 설교 가운데 그 누구보다 하나님과 함께 할 때의 기쁨이 생생하게 묻어났던 것을 많은 사람이 경험하였습니다. 양의 위기는 양 자신의 무능력이 아니고 양의 부주의에서 비롯된 것이 아닌 것입니다. 양의 위기는 목자를 놓치기 때문입니다. 양의 위기는 목자를 놓치기 때문에 길을 잃습니다. 양은 목자를 놓치기 때문에 벼랑 끝으로 내몰리게 됩니다. 그들의 설교 가운데 이런 양을 놓치는 만한 그런 마음의 감동이 없다면 나도 길 잃은 양인가 점검해야 됩니다. 양이 아무리 못나고 실수한다고 해도 목자가 곁에 있으면 그 양은 언제나 안전합니다.
영적 침체에 빠지는 이유는 목자이신 하나님을 놓쳤기 때문입니다. 성공해도 놓치기 쉽고 실패해도 놓치기가 쉬운 것이 양의 자만심, 양의 스스로의 만족감, 양이 이만큼 했다고 하는 스스로의 자부감, 이것 때문에 스스로가 망하는 겁니다. 영국 의사 출신의 복음주의 설교자 마틴 로이드 존스는 이를 두고 지적하기를 모든 영적 침체의 근본 원인은 하나님에 대한 불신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영적 침체를 벗어나는 길은 하나님을 다시 찾는 것입니다. 3절에 말씀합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여기에 소생시키시고 이 말씀은 회복시키다 또는 새롭게 하다라는 의미입니다. 다윗이 어려운 곤경에 처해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돌보셨습니다. 그러므로 고난 가운데 있는 다윗의 생명을 살리신 것입니다. 연약해진 다윗은 하나님의 안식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영과 육이 완전히 회복되게 되었습니다. 영혼이 소생되려면 목자이신 하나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면 생명을 풍성히 얻고 만족을 누릴 뿐만 아니라 영혼의 안식을 누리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직 오직 목자이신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 음성을 좇아 행함으로 영혼의 소생함을 누리는 우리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시면 안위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헬렌 켈러. 헬렌 켈러는 태어난 지 1년 6개월 만에 심한 열병을 앓게 됩니다. 그래서 그 열병의 후유증으로 소경이 됩니다. 소경이 됩니까? 눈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후유증으로 귀머거리가 됩니다. 귀가 들리지 않으니 말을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벙어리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삼중 장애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설리반 선생님을 만나게 되었고 그녀는 50년 동안이나 헬렌 켈러를 지도하게 되었습니다. 설리반 선생은 손바닥에 글씨를 써서 가르쳐 주었습니다. 헬렌은 점자를 배우고 말을 배워서 대학을 졸업까지 하게 됩니다. 얼마나 많은 아픔과 좌절과 눈물의 세월이었겠습니까? 하지만 헬렌 켈러는 힘든 골짜기를 걸어갔습니다. 당시 1차 세계대전이 일어나자 많은 군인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헬렌 켈러는 눈을 잃은 장병들을 위문하러 가게 됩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병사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앞을 보지 못하는 것이 불행이 아닙니다. 그 아픔과 슬픔을 이겨나가지 못하는 마음이 불행한 것입니다.
어려움을 이겨나가는 마음만 있다면 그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병사들은 이 헬렌 켈러의 음성을 듣고 기뻐하며 당신이 헬렌 켈러입니까? 라며 감격하며 물었습니다. 헬렌 켈러는 불행한 사람들을 격려하고 그들에게 용기를 주었습니다. 사망의 골짜기를 걸어가는 사람들에게 자신이 통과한 골짜기를 소개하며 그들을 위로하였습니다. 헬렌 켈러는 89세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까지 많은 사람을 위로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걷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안위의 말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저를 보세요. 나도 여러분과 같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만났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이 길을 통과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망의 골짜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목자이신 하나님은 골짜기를 통하여 영혼의 생수를 마시게 하시고 그 골짜기를 통하여 위로하시며 그 골짜기를 통하여 안위하여 주십니다. 영혼의 생수로 말미암아 은총을 맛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본문 4절에 말씀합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여기에 안위하시나이다 이 말씀은 위로하다 또는 안심시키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안위는 목자가 맹수의 공격으로부터 양을 지키며 안전하게 지키며 나아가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양무리의 백성들을 안심시키고 위로하신다는 사실을 나타내고 있는 말씀이 이 안위하시다라는 말씀입니다. 특히 미완료형 시제로 쓰인 것은 보호하시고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끊임없이 반복될 것이다 라는 것을 담고 있는 의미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앞에 늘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가 있다. 늘 항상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때로는 살다 보면 험합니다. 어렵습니다. 힘듭니다. 도저히 견디기 힘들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살 소망이 없는 것처럼 여겨지는 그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골짜기, 그 골짜기도 지나가야만 합니다. 감당하기 어려운 슬픔, 힘에 부딪히는 고난을 당할 때도 참 많을 것입니다. 앞이 캄캄하여 보여도 그렇게 보이지 않음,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 목자이신 하나님, 그 우리의 희망과 등불과 소망이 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며 의뢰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때 목자이신 하나님께 함께 하시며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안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시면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18세기 미국 뉴욕으로 가려는 배에 오른 영국 소년이 하나 있었습니다. 유년 시절 그의 집은 중환자실 같았습니다. 아버지는 중풍으로 몸을 움직일 수 없었고 어머니는 폐결핵으로 기침이 멈추지 않는 그런 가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소년에게는 한 가지 소망이 있었습니다. 나는 꼭 돈을 벌어야 한다. 그래서 부모님의 병을 고쳐드려야 한다. 소년은 어려운 처지에도 부자가 되어 효도해야 한다라는 이 희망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소년은 18세가 되어 성인식을 마치고 동네 어르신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소년은 동네에서 만난 어르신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제가 성인이 되었어요. 가난한 제가 험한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요? 그러자 노인은 소년에게 다시 되묻습니다. 소망을 잃어서는 안 된다. 너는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거야. 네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지? 소년은 다시 대답합니다. 예, 저는 비누와 양초를 만드는 일을 자신 있습니다. 그러자 노인은 소년의 손을 꼭 잡고 이렇게 격려하였습니다. 네가 좋아하는 일을 하거라. 너는 꼭 성공할 수 있을 거다. 그런데 조건이 있다. 내가 하는 말을 잘 들어야 한다. 너의 사업의 주인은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 성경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 훗날 사업을 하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 수입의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리어라. 그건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몫이다. 그렇게 성인이 된 소년은 미국에 건너가 비누 제조회사에 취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비누회사에서 열심히 일하여 그 회사의 지배인까지 오르게 되었습니다. 얼마 후에 비누회사의 사장이 됩니다. 이 사람이 바로 세계적 치약 상표가 된 콜게이트사에 만든 윌리엄 콜게이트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그는 하나님과의 계산이라는 장부를 만들어서 수익금의 10분의 1을 장부에 빠짐없이 기록하고 하나님께 11조를 드렸습니다. 수익은 날로 날로 늘어갔습니다. 회사는 확장되어 비누에 의해서 치약과 화장품까지 생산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자신의 이름을 상표로 붙인 이 콜게이트 치약은 세계적인 상표가 되었다고 합니다. 콜게이트는 자신보다 교회를 더 사랑하였으며 교회의 청소를 도맡아 회사의 기업인이지만 회사의 최고인 CEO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에 와서 화장실 청소까지 교회 청소를 도맡아서 감당하는 헌신자가 되었습니다.
다른 사람이 하기 싫어하는 일을 서슴지 않고 잘 감당하는 인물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목자이신 하나님은 가난한 소년이지만 하나님만 바라보고 따랐던 이 윌리엄 콜게이트를 축복하셔서 그 잔이 넘치도록 복을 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는 그 잔이 넘치게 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는 그 잔이 넘침으로 그 주변까지 넘치는 축복의 흐름, 축복의 영향력을 끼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5절에 말씀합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여기 넘치나이다 이 말씀은 단순히 채워진 상태가 아니라 포화 상태가 되어 넘쳐 흐르는 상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한 여기에 잔이라고 할 때 다윗이 누리는 복을 가리키는 게 바로 잔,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복이 넘치나이다 라고 하는데, 원수들의 위협에서 벗어나 목숨을 보존하는 정도가 아니라 엄청난 복을 가운데 그 가운데 복을 누리며 살아간다라는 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목자로 삼은 성도는 날마다 날마다 은혜가 넘칩니다. 다윗에게 대적들의 위협이 있지만 위기 가운데도 목자이신 하나님의 은혜로 넘치는 삶을 살고 있다, 이렇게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를 맛본 다윗은 그 은혜가 평생 계속될 것이다 확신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다윗처럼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고백하며 내 잔이 넘치나이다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에게 차고 흘러 넘치는 그 풍성한 은혜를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삼는 아름다운 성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동원 목사님이 쓰신 저서 새벽 사슴의 노래라고 하는 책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미국에서 한 소년이 암으로 사경을 헤맬 때 그의 어머니가 시편 23편을 읽어주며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 말씀을 꼭 기억하거라. 아플 때마다 이 말씀을 생각하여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어머니는 아들의 손을 잡고 손가락 하나하나를 꼽으며 말씀을 그에게 심어 주었습니다. 특히 네 번째 손가락을 꼽을 때 반지를 끼워주며 말씀을 같이 심어주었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니 아무것도 두려워할 것 없다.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이 천국으로 인도하실 거야.
얼마 후 이 어린 아들은 눈을 감았습니다. 그런데 아들의 모습을 보던 어머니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들은 죽어가면서 그 오른손, 네 번째 반지가 끼워진 오른손, 그 오른손을 꼭 쥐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소년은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 되심을 믿고 천국으로 출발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가 되심을 믿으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를 나의 목자로 삼은 아름다운 성도는 분명 복 있는 사람입니다. 여호와를 목자로 삼은 아름다운 성도에게는 푸른 풀밭이 그리고 쉴만한 물가가 보장되게 됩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안전하게 지킴과 보호하심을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가 나의 목자 되심을 <clears throat> 믿고 영원히 회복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 되심을 고백하여 안전하게 보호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 되심을 확신하여 내 잔이 넘치나이다. 잔이 넘치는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 되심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 아름다운 성도, 행복하며 풍성하며 넉넉하며 기쁨이 가득한 아름다운 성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우리가 부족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를 목자로 삼은 우리 아름다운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만에게 부족함이 없는 푸른 풀밭, 부족함이 없는 쉴만한 물가가 보장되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다닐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저도 눈동자처럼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기에 우리가 믿고 의지하며 여호와를 나의 목자로 삼고 있습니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심을 믿고 우리의 영혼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심을 고백하며 안전하게 지킴과 보호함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심을 확신하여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넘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 되심을 확신하고 확실히 믿으며 하나님께 믿음의 삶으로 풍성한 역사가 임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